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규입니다. 오늘 한번 짧게와 랜덤 무기 전쟁을 해보겠습니다. 야, 뜨자.
죽으래. 아무거나 하는 거지. 보기 없음. 열면 바로 해야 되는디.
응. 이거 잠깐만 몇 개인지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그럼 한 개는 빼고 우리 그거 떠서 진 사람은 땅콩.
아니야, 한 개만 하자 그냥. 한 개만 하자.
그래 왜?
막 도망다니면서 그런 거지. 아무거나 하자.
응. 응. 근데 죽으면은 몇 번 할 거지?
10초.
더.
형부터 해라.
세 편으로 나누자. 한 평당 한 개씩.
응. 보여주기 없음.
나 이거 올!
나 이거.
오야! 에헴! 이것이 안 보이느냐?
1분 후에 시작한 뒤 일단 도망가자.
그래?
보여주기 없다.
난 그냥 다이아 갑옷 입었다.
난 다이아가 뭐 한 개밖에 없다.
아니! 나도거든? 난 다이아 칼이 있다.
1분 후에 한 뒤 같이 다니기 없음.
난.
1.
맞다. 그냥 10초 후에 하자.
이 케어 되나?
10.
케어 되나?
뭐?
이런 거. 나무.
안 돼.
알았어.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땡! 야, 덤벼. 딴딴따란 따따따따. 아, 요즘은 짧게랑 한번 좀 많이 해보고 있어요. 어? 짧게야. 뭐지, 저 TNT 아니니, 짧게야? 그 TNT라는 그 못된 거 아니니? 이런 거 배우면 안 돼.
알았어, 안 배울게. 알았어, 안 배울게.
나 어디지?
알았어, 안 배울게. 대신 맞아.
아, 너 용암맨이냐? 아, 나 시야가 짧다고! 아, 화염 때문에! 아, 시야 짧네.
어머, 뒤졌다.
야, 다이아검이야.
디스폰.
아, 나도 죽었어.
다른 걸로 하자.
야,
시작. 응.
아까 썼던 그 아이템 쪽 상자는 깨라.
나 어디지, 여긴가? 어디더라?
어? 뭐야?
근데 이거 안 할게. 이건가? 이거 아닌데. 이거인 것 같기도 한데. 아, 이거다. 그래, 이거. 마실 거야, 아마도. 맨 끝에 있는 거였어.
너 순간 잠들었어.
응, 맞다. 버리기.
응, 여기 설치해라.
난 버릴 거다.
승성등.
버릴 거야.
아, 여기 설치하라고.
난 버렸는데 벌써.
아, 주워 먹으라는 건가?
간다.
어디다 버렸는데? 그래. 그냥 한 편에 다 하자. 이걸로 할게.
가자.
아!
너 뒤에 비가 있어요.
진짜?
응.
짧게는 TNT맨인가봐요. TNT맨.
와, 갑옷이야.
다시다. 이번 20초 후에 한디. 목이 없음.
아, 또 10초 하자. 너무 길다.
알았다. 1, 2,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
4, 5, 6, 7, 8, 9, 10.
야, 우리 두 판, 야, 그거 알아, 도리?
응? 뭐.
우리 세 판 다 이기면, 누군가가 세 판 다 이기면은, 그거, 이긴 사람이, 잠깐만, 내가 내 거에 맞았어.
응.
TNT 효과가 없어진다. 뻥이고, 죄송해요.
열성. 엄청나 봉쇄됐다, 길이. 아! 길이 봉쇄됐다. 아!
아, <laughs> 됐다.
뭐야.
<laughs> 괜찮다. 아,
내 했던 게 가운데였고, 있어.
역시나, 열었다. 우리 동시에 열었다, 이거. 연마 여기 설치해. 아, 왜 때려?
소리. 아, 상자가 두 개가 합쳐졌네. 한다.
어.
나 이거.
아, 왜 때려? 어!
아, 형 밤으로 해주면 안 되나?
따따따따따.
밤으로 해주면 안 되나?
왜?
얘 죽는다, 그러면은.
안 죽는다, creeper.
아, 맞네.
아침이라도 안 죽는다, 바보야. Creeper 알이 싹 보인다.
맞다, 깜빡했다.
니가.
<coughs>
10, 9, 아, 8, 7, 6, 5, 4, 3, 2, 1, 땡!
10초 8, 7, 6, 5. 따라기 없음. 아, 좀 따라기 없다.
덤벼. 따따따라따.
벗어라! 길을 봉사하겠어.
니가 니를 죽이는 게 아닐까?
근데 길 봉사하는 건데, 내가 직접. 길 봉사 완료.
바보 따석. 아, 따석이.
이것이야. 무서워 좋겠다.
따따.
아, 뒤졌다.
야, 리스폰 지점으로 가자.
형 죽어라. 형 뒤져야지.
어. 내 니 creeper 알이 없다. 있어야지 터져서 리스폰 지점으로 빨리 가지. 아. 니 하필이면 니 creeper 알을 다 썼냐?
나 몇 번 이겼지, 영화?
어? 우리 두 번, 한 번. 아, 그럼 땡콩 못 때리겠다. 야, 그러면 니 남은 해라. 분명히 써라.
아, 완전 좋다, 이거.
뭔데?
응, 봐야 한다.
아, 뭔데?
아.
이제 내가 막대 줄까?
응, 막대 주라. 칼 만들고. 좀 많이 줘.
알겠다. 나도 나무가 없어.
아니다.
저기 있네, 나무. 딱 이거 쓰라는 거 같아.
이거, 아, 여기 막대 있다. 아, 이거.
막대 없거든?
나무 어디?
여기 딱 나무 쓰라는 거 같지, 있네. 짧게가 여기 있잖아.
어디에?
너 시간 0.0이냐?
먹었지?
응.
바꿔서 써라.
어.
그만해라. 작작 먹어. 너 돼지니?
응. 이걸로 만들고.
칼 만들지.
그런 게 있다.
아, 너 철칼 만들라고.
응.
아, 정말. 어?
아니, 다이아 칼.
진심?
응. 진심. 세트 좋구요. 아, 좀 좋구요. 가자.
클래스네. 바보네.
왜? 아니, 좋아.
금모자 쓰면 된다, 이거.
뭔데, 금모자. 아니, 철모자. 안 되네.
아, 금모자보다는 철모자가 좋지.
내 금모자, 철모자 만들 아이템 부족하다.
철, 금 섞어서 해라. 철로는 석화 만들고.
가자.
와!
나 우연아, 우연아.
아, 뭐하는데 짧게라 해라.
아니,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
2, 3, 4, 5, 8, 10.
짧게 인성봐.
일단.
그만 내려와.
아, 다이아몬드라서 땅 세!
아니,
뛰어.
어?
아니, 나 갑옷이 별로라고, 나는.
갑옷 뭐 있었는데?
야, 나 갑옷, 나 철갑옷이라서 너보다 한 칸 반이나 좀 작거든?
짧게야, 짧게야, 갑옷 뭐 있었는데?
하야야야야.
내 손으로 이기면 내,
내가 얼마나 잘하는데.
하이하이하이하이야.
내 손으로 이기면 내 손에 장을 진다.
딴 거 같아, 이제.
야, 엔딩 끝, 엔딩 하자. 왔다, 서. 한번 짧게 와.
소리 킨다.
한번 짧게 능력자 배틀을 해봤습니다.
능력자가 아니잖아.
아이.
왜, 나 이렇게 있었는데.
한번 해볼게요. 한번 저 다음번에도 많이 봐주시고요. 댓글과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